여러분 안녕, 냠냠입니다. 오늘은 라페스타에 닭발집이 새로 생겨서 와봤어요. 한번 가볼까요? 라페스타 연수 국물 닭발이에요. 안녕하세요. 닭발집인데 되게 인테리어가 이뻐요. 저희는 국물 닭발이랑 제육볶음, 두부찌개, 셀프 주먹밥, 국물볶음밥, 그리고 계란찜 이렇게 먹을 거예요. 여기는 닭발 말고 다른 종류도 팔아서 닭발 못 먹는 친구랑 오기도 좋을 것 같아요. 닭발 맵기는 이 단계로 주문했어요. 여기는 수제로 다 직접 닭발을 끓이세요. 국물 닭발, 두부찌개, 국물볶음밥, 제육볶음, 주먹밥, 계란찜, 그리고 기본 안주예요. 두부찌개는 닭발 못 먹는 친구들이 국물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제육볶음. 완전 여기서 그냥 식사해도 되겠다. 이거는 국물 닭발 국물에 볶음밥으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주먹밥 만들기. 여기 이렇게 반만 채우자. 주먹밥 만들어서 올려봤어요. 여기는 냉동을 쓰지 않아서 더 기대가 돼요. 약간 매운맛이 그 고춧가루? 그런 향이 확 와요. 근데 엄청 맵진 않은 것 같아요. 이 단계가 맛있게 매운 그런 맛일 것 같아요. 어, 매운 걸 좋아하는데 맵찔인데 그래도 먹을 수는 있어. 매워하면서 먹어.
국물 맛있네.
음, 국물이 괜찮다. 진짜 살이 바로바로 발골이 바로 될 정도로 완전 야들야들해요. 제육볶음은 진짜 그냥 밥 반찬, 밥 반찬 같아요. 단 센 거 좋아하면 제육볶음 좋아할 것 같고 좀 슴슴한 거 좋아하면 두부찌개를 좋아할 것 같아요. 닭발 국물에 볶아져서 나오는 국물 볶음밥. 닭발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주먹밥이나 볶음밥은 꼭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려. 연수 국물 닭발은 배달 어플에도 있으니까 집에서 편하게 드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닭발이 우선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매운 거 먹고 다음날 힘드신 분들이 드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육볶음은 이제 제 친구가 닭발을 못 먹어서 제육볶음을 많이 먹었는데 되게 맛있다고 되게 맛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제육볶음은 어, 술안주 느낌보다는 밥, 밥이랑 같이 먹는 딱 집밥 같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닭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닭발 못 먹는 친구들이랑 술 한잔 하고 싶을 때 여기 와서 닭발이랑 이것저것 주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먹방 끝!